지금 매장량을 보면 한 20년이면 금이 고갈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암호화폐, 뭐 비트코인 같은 거를 전략적 자산으로 취득하겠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건 이제 달러에 대한 그런 가치를 미국도 다시 재정립하겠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이 과정 가운데서 그동안 무자비하게 뿌려졌던 달러의 가치가 엄청나게 많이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위험도가 있는 거고, 이 과정 가운데서 사람들은 달러를 버리고 어디론가 도망을 갑니다. 그게 금이 됐든 뭐 암호화폐가 됐든 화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최후의 패자라는 걸 시장 참여자들은 다 아니까요.
현재 금 가격 상황을 설명해 주신다면요?
요즘에 많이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3,500불을 찍은 다음부터 이제 좀 조정과 그 다음에 다시 상승과 이런 것들을 번갈아 하면서 일정한 박스권에서 이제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금 가격이 예전부터 차트를 쭉 보면은 이런 횡보 기간을 갖는 경우들이 종종 나타나요. 이런 횡보 기간이 크게 발산하기 전에 보통 이런 기간들을 거치고 그 다음에 좀 큰 상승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횡보 기간을 겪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발산하고 이런 것들이 무한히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금을 만약에 내가 산다라고 한다면 많은 분들은 금 가격이 오를 때 사실은 관심을 갖지만 금을 투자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런 횡보 기간에 최대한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두고 그 다음에 발산 기간을 기다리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이라서 지금은 이제 좀 트럼프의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그 횡보의 변동성이 좀 크긴 한데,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조정이 나타날 때마다 가격이 한 번씩 쭉 빠질 때마다 줍줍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저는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금의 상승 사이클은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금의 사이클이 일반적으로 한 10년 정도가 돼요. 1970년대에도 한 10년 됐고, 그 다음에 1930년대 사이클은 13년 정도 됐고, 그 다음에 2000년대 사이클은 한 9년 정도 됐어요. 한 지난 100년간의 금 사이클을 다 비교해서 통계 분석해보면 대략 한 10.8년 정도가 되거든요. 이게 금이 원래 좀 특성이 독특해요. 원래 오를 때도 내내 오르고 떨어질 때도 내내 떨어지는 이런 긴 추세성을 갖고 있어서 이러한 상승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건데, 지금은 상승 사이클이 2019년부터 시작했다 보니까 한 전체 사이클의 절반 정도 왔어요. 그리고 이제 가격 상승률이나 상승 기간이나 그다음에 이제 몇 가지 보조 지표들을 보면 지금이 중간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지표들이 좀 많은데, 여튼 지금 같은 시기에 이제 중반부를 지나가면 이때부터 사실은 상승률이 좀 기하급수적으로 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그래도 좀 이런 횡보기를 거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횡보기일 때 최대한 많이 금을 매집하는 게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제 최근 들어서 정말 열심히 매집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 안 됐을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좀 꿈이 있었는데 금 1kg짜리를 한번 사보자 라는 그런 꿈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유튜브 처음 시작하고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할 때는 정말 나중에 언젠가 가능할 꿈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 꿈을 이뤄서 1kg짜리 골드바를 하나 샀고요. 그리고 사고 난 이후 지금도 다음 또 금을 구매하려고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금의 총 매장량은 언제쯤 고갈될까요?
전 지구에 있는 모든 금의 양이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한 26만 톤 정도 된다고 해요. 그 중에서 지금 한 19만 톤에서 20만 톤 정도는 이미 캤습니다. 그리고 남은 매장량이 한 5만 9천 톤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1년에 전 세계 금 생산량이 한 3천 톤 정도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매장량을 보면 한 20년이면 금이 고갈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이제 금이 고갈난다라는 게 좀 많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 믿기실 거예요. 왜냐, 뭐 옛날에 뭐 석유도 고갈난다 그랬는데 <laughs> 막상 10년, 20년 지나 보니까 오히려 석유 더 많아지고 이렇다 보니까. 근데 이제 금이라는 자산은 기본적으로 우주에서 만들어집니다. 우주의 초신성을 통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인간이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이라는 거는 우리 지구상에 있는 양은 어차피 한정되어 있고 탐사 기술이 너무 좋아져서 이미 지구상에 금이 얼마나 있는지는 다 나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정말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금이 고갈이 20년밖에 안 남은 것도 문제인데 사실 26만 톤 중에 20만 톤을 캤다라는 건 우리가 음식들이 이렇게 푸짐하게 있을 때 가장 맛있는 것부터 먹잖아요. 당연히 금이 이렇게 많으면 사람들이 가장 캐기 쉽고 캤을 때 채산성이 높은 금부터 캐요. 순도도 좋고 팠을 때 금도 많이 나오는 것부터. 옛날에는 금광석 1톤당 한 20g 정도의 금이 나왔는데 요즘은 금광석 1톤당 한 5g 정도 나오면 진짜 많이 나오는 거고 3g 정도 나와요, 요즘에는. 그 정도로 캘 만한 금광도 별로 없을 뿐더러 그걸 캤을 때 채산성도 안 좋은 이런 상황이라서 그 말은 뭐냐면 앞으로 금의 공급이 정말 많이 줄어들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경제학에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당연히 수요와 공급이죠. 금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경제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필연적으로 금의 공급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애초에 매장된 절대량 자체도 적은데 이전에 채산성 높은 금들은 다 캐서 지금은 채산성이 좋은 금이 거의 없다. 그렇기 때문에 금의 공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그마저도 내 캐낸 금들의 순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금에 대한 공급은 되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고, 여기에 하나 더 얹어서 아주 최근 들어서는 조금 아니긴 한데 사실은 파리기후협약 이후부터 국가들이 이제 그런 반환경적인 기업들을 되게 많이 규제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대표적인 게 사실은 금광 기업들이거든요. 뭐 산도 깎고 뭐 땅도 파고 그 다음에 각종 중장비들 왔다 갔다 하고 이렇다 보니까 환경을 좀 많이 파괴를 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채산성이 안 좋아진 그런 금광 기업들에 대한 규제가 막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금광 기업들의 사업 보고서들을 보면 아주 처참한 수준입니다. 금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데도 금광 기업들의 수익률이 잘 못 따라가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거든요. 앞으로를 우리가 지켜볼 때 사실 금의 공급은 앞으로 좀 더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리고 한 360년치의 금 생산량 데이터를 뽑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금의 공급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금의 상승률이 상당히 높아지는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금 가격의 상승 모멘텀이 좀 길고 그런 추세성을 만드는 그런 측면, 그런 긴 호흡의 측면에서 볼 때 공급은 금 가격의 그런 상승 모멘텀을 계속 푸시하는 역할을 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금이 인공적으로 만들어질 확률은 없을까요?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제가 사실 아까 전에 금이라는 건 초신성 폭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인간이 못 만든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말하면 인간이 만들 수 있기는 해요. 이게 입자가속기라는 걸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제 원소를 바꿔버리면 금이라는 걸 만들 수 있기는 한데 이게 한 1g 정도의 금을 만드는데 이제 미국 1년치 예산 정도가 들거든요. 사실은 만들 수는 있다. 다만 그 만드는 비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 정도 이제 우리가 그렇게를 해서라도 금을 만들어야 될 정도면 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간 수준이 돼야 된다라는 거고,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이라고 한다면 지금 금을 금광에서 캐거나 아니면 이제 폐가전제품에서 캐는 이 두 가지 형태가 제일 많은데, 그거 말고 조금 새로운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예전에 보물선들이 가라앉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서 이제 금을 채굴하는 방법, 이게 실제로도 상장된 회사들도 있습니다. 미국에 보면. 그런 방법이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은 우주에서 이제 소행성들 같은 거에서 이제 금을 채굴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우리 기술의 발달로 그렇게 유의미한 결과가 나타나진 않는데, 정말 만약에 금을 잔뜩 실은 소행성이 지구 쪽으로 오고 우리가 그걸 채굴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이제 금 공급에 대한 좀 타격을 줄 수도 있고, 그게 이제 금 가격에는 한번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렇게 되기 <laughs> 위해서는 금 가격이 그 행동을 하고도 남을 정도로 많이 비싸져서 채산성이 나타나야 되는 거라, 지금 한 3,000불 정도 하죠, 금 가격이. 적어도 금 가격이 한 20배 정도 오르면 그걸 고민해 봐야 될 시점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과 금은 경쟁 관계인가요?
정확히 말하면 경쟁 관계에 있기는 해요. 왜냐면 이 비트코인이라는 형태를 보면 뭐 한정적이다, 그리고 분할성도 좋고요. 그 다음에 돈으로서 가져야 되는 그런 속성들을 거의 다 갖고 있어요. 금과 비교하면 속성들이 비트코인이 되게 비슷한 유사한 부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은 비트코인과 금이라는 게 전체 화폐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는 비슷해요. 섞여 있는 게 많아요. 근데 마치 이런 거죠. 우리가 음식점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치킨집도 있고 족발집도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가 같다라고 생각하진 않잖아요. 근데 유사하긴 하죠. 음식점이란 그 카테고리 안에 묶여 있으니까. 그것처럼 비트코인과 금도 그 정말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 뜯어보면 비슷하긴 하지만 다르다. 근데 만약에, 정말 만약에 비트코인이 정말 전략적 자산, 국가의 그런 외환보유고에 담는 전략적 자산으로 가치가 급등하게 돼서 금과 경쟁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금과 경쟁을 하는 그 구도에서 사실은 금과 비트코인 두 가지에 모두 다 이득이 됩니다. 왜 그런고 하면, 예를 들면 우리가 1970년대를 생각해 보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1970년대는 금본위제에서 페트로달러 시스템으로 바뀌는 시기였어요. 사실 1970년대에 미국이 사실상 디폴트를 선언을 한 거거든요. 닉슨 쇼크라는 게. 왜냐면 달러를 가져가면 금으로 바꿔주겠다는 그 약속을 못 지키겠다고 이제 배째라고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때 미국은 이 달러 시스템을 어떻게 다시 재정립할 거냐. 그때 뭐 금본위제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뭐 아니면은 다른 화폐 시스템을 만들자, 이걸로 되게 많이 싸웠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결국에 미국이 해낸 게, 우리 금이 돈이 아니라 석유를 돈으로 만들자. 그래서 이때 석유와 금이 맞붙었거든요. 이 석유와 돈이 맞붙는 이 과정 가운데서 결국에 석유가 승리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페트로달러 시스템이라는 지금의 시스템이 이 시스템 안에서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그렇게 해서 이기고 나서 결국에 1980년이 됐는데 금 가격은 무려 26배가 상승을 했고 석유 가격도 어마어마한 폭등을 했어요. 결국에 가격만 두고 봤을 땐 둘 다 승자였다. 누가 패자였냐면 달러만 패자였어요. 달러라는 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만 패자였어요. 우리가 화폐 시스템이 바뀐다라는 건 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 그동안 너무나도 무자비하게 발행됐던 이 화폐를 다시 어떤 걸로 재정립시킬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화폐에 대한 가치가 다시 재평가가 이루어지거든요. 그 과정 가운데서 이제 실물 자산들에 대한 가격이 다시 다시 짜맞춰져요. 우리가 지금 이 달러 시스템에 대해서 미국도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추진하면서 심지어는 암호화폐, 뭐 비트코인 같은 거를 전략적 자산으로 취득하겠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가 좋은 거냐면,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건 이제 달러에 대한 그런 가치를 미국도 다시 재정립하겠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이 과정 가운데서 그동안 무자비하게 뿌려졌던 달러의 가치가 엄청나게 많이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위험도가 있는 거고, 이 과정 가운데서 사람들은 달러를 버리고 어디론가 도망을 갑니다. 그게 금이 됐든 뭐 암호화폐가 됐든 심지어 석유로도 도망가고 그냥 실물 자산이면 다 도망가요.
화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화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최후의 패자라는 걸 시장 참여자들은 다 아니까요. 그래서 금과 비트코인은 경쟁 상대다 라고 보면 경쟁 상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경쟁 상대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거는 비트코인과 그 다음에 금 모두에게 있어서 상당한 호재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경쟁 상대이지만 서로가 친구 같은 그런 참 아이러니한 그런 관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금과 비트코인 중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사실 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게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런 복싱, 그런 스포츠 같은 건 잘 모르지만 UFC 같은 것들을 보면은 막 이벤트 매치로 되게 막 스타 두 명을 막 싸움 붙여서 막 사람들한테 엄청난 그런 반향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그 이벤트 매치가 끝나고 나서 사실 승자가 누가 되든 결론적으로는 둘 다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는 것처럼 금과 비트코인이 싸우고 나중에 누군가가 이기고 나면 결과적으로 금도 비트코인도 어마어마한 가격 상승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 일어난 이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론적으로 금과 비트코인 중 누가 이길까에 베팅을 하는 거가 아니라 사실 둘 중에 무엇을 보유하더라도 만약에 정말 금의 상대가 비트코인으로 정해졌다, 그리고 둘이 붙은 거다 라고 한다면 내가 무엇에 투자를 했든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손해였지 둘 중에 무엇을 보유하든 결국엔 둘 다 승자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